개인 투자자들도 국내 증시에서 지금 썰물처럼 빠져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증시와 국내 증시의 수익률 격차 점차 벌어지고 있어요. 투자자들 사이에서 뉴스 기사도 너무 많이 나와요. 국장 탈출은 지능순이다 라고. 이런 말이 여기저기서 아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비관론이 점점 확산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처음으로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증권 투자 규모가 외국인의 국내 증권 투자 규모를 추월했습니다. 이런 적이 없었습니다. 2024년 3분기 투자 대조표 잠정치에 따라서 보면 순대외 금융자산 9월 말 기준으로 9,778억 달러, 전분기 말에는 8,585억 달러 대비 1,194억 달러, 약 166조 원이 늘었습니다. 이제 1조 달러 넘어갑니다. 이렇게 3분기 연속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다시 썼어요. 올해 들어서도 매분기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순대외 금융자산이 늘었다는 것은 국내 투자자가 해외에 투자한 금융자산 평가액이 외국인보다 더 많다는 의미예요. 반면에 외국인의 국내 증시 투자를 의미하는 증권투자 계정에 267억 달러 줄어든 9,575억 달러로 처음으로 거주자의 해외 증권 투자에 역전됐습니다. 지금 9,969억 달러, 1조 달러 바로 앞에까지 왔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한 미국 주식 규모, 이것 또한 역대 최고치예요. 얼마 전에도 다 말씀드렸죠. 근데 이것이 갈수록 주가 우상향하듯이 갈수록 미국 주식 보유 금액 역대 최고치로 계속 우상향을 할 것입니다. 점점 금액이 늘어날 것입니다. 21일 기준으로 우리나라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주식 규모가 1,037억 4,900만 달러, 146조예요. 지난 7일 1,000억 달러 넘었거든요. 근데 지금 1,037억, 이것이 앞으로 1,050억, 1,100억 계속 늘어날 것입니다. 연일 최고치를 다시 쓰면서 불어나고 있습니다. 올해만 해도 50조가 증가했어요. 그런데 그것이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도 마찬가지예요. 국내 이 시장에서는 국내 증시를 떠나서 미국 증시로 향하는 투자자들의 행렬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는 결국 시장 자체의 매력도를 높여야 되고 또 투명도를 높여야 되죠. 가장 중요한 매출과 이익을 꾸준히 올려줘야 됩니다. 지금은 저평가도 완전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거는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 밖의 일입니다. 이렇게 국내 증시가 최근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약세를 보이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 투자 러시가 이어지고 있는데, 우리는 원래부터 말씀드렸죠. 우리는 2020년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내년 초 되면은 5년째 돼갑니다. 우리는 2020년 처음부터 미국 주식을 투자한 사람들입니다. ETF 시장에서도 해외 주식형 ETF가 국내 주식형 ETF 순자산을 뛰어넘는 등의 해외 주식에 대한 관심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를 둘러싼 불확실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흐름 앞으로도 지속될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22일 기준으로 국내 상장한 해외 주식형 ETF 순자산이 46조 6,700억 원으로 트럼프의 미 대선 당선 이후 2조 1,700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그 종목들 중에 가장 많이 증가한 것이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이에요. 개인연금에도 들어가 있는 종목들 중에 특히 세 종목이 가장 많이 증가했어요. 어떤 것이냐? 타이거 S&P 500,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타이거 미국 Tech Top 10, 이 세 종목이 가장 많이 증가했어요. 그런데 국내 주식형 ETF 총 순자산이 이 기간 동안에 2조 6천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완전히 반대입니다. 지금 그 기간에 해외 국내 상장된 해외 ETF의 순자산은 2조 1,700억 원이 증가했는데 국내 주식형 ETF는 2조 6천억 원이 감소했어요. 그래서 국내에 상장된 해외 ETF가 국내 주식형 ETF보다도 더 규모가 큽니다. 46조 6,700억. 국내는 43조 3,700억. 이게 차이가 앞으로 점점 더 크게 벌어질 것입니다. 트럼프 당선 전 지난 4일 기준으로는 국내 주식형 ETF 자산이 46조였어요. 해외 주식형은 44조 4천. 그러니 해외 주식형이 국내 ETF보다 더 작았죠, 규모가. 46조 대 44조 4천억. 그런데 이것이 트럼프가 당선되고 난 다음에 지금 역전된 상태예요. 그러면서 이 역전된 금액이 점점 더 벌어질 것입니다. 트럼프 당선 이후에 우리나라를 비롯한 신흥국 증시에 대한 불확실성이 나타나면서 국내 증시가 계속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코스피 지수가 1.46% 떨어졌어요.
코스닥 지수는 7.11% 하락했어요. 그런데 같은 기간에 S&P 500, 나스닥 종합지수는 4.1%, 2.9% 이렇게 올랐습니다. 올해 들어서도 보면 연초부터 현재까지 우리가 계속 확인하고 있죠. S&P 500 지수가 26% 상승. 보통 평년의 2배 이상이죠. 지금 연말 연초 효과가 있는 12월이 아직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26% 상승. 이거 엄청난 수익이에요. 나스닥 종합지수는 29% 올랐어요. 그러니까 26, 29%. 근데 반대로 국내 대표 지수는 마이너스 6%. 코스닥 지수는 마이너스 19%. 완전히 수익률이 반대로 흐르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자꾸 이 머니가, 돈이 계속 그쪽으로 흐르는 겁니다. 26%, 29% 수익이 나고 있는 쪽으로. 트럼프 당선 이후에 관련 정책 이슈가 국내 주식시장에도 지속적인 영향을 펼치면서 글로벌 증시 대비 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들도 국내 증시보다 해외 증시 상품으로 눈을 돌리는 이 트렌드가 확연해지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의 자국 우선주의, 이 정책의 글로벌 펀드 시장에서도 미국 주식 관련 상품으로 자금이 집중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미국 상장 주식 투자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지난해 말 680억 달러였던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보유 금액이 현재 1,037억 달러, 1.5배 이상 늘었죠. 지난해 말에 680억 달러, 그러니까 약 95조, 100조가 안 됐었어요. 680억 달러가 지금 현재 1,037억 달러로 1.5배 이상 불어났어요. 또 이번 11월 들어서도 순매수 규모도 5억 7천만 달러, 8천억 원 이상 올랐습니다. 더 늘어났습니다. 이게 지금 현실입니다.